감정이란 것은 짧은 순간, 감정이란 것은 짧은 순간.
우리 집 장독대 옆에 이 석류나무가 많이 석류가 열었네. 이 석류가 이제 완전히 막 그란하게 익어가네요. 우리 아들들도 막 이거 익어가는 것처럼 막 돈이 한금 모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감나무에는 막 감이 주렁주렁하네요. 감이 막 엄청 많이 열었습니다. 요것도 조금만 있으면 다 익어서 이제 따겠죠. 우리 집을 든든하게 지키는 초롱이 그리고 아롱이 두 마리 든든합니다. 이놈들이 우리 집을 막 확실하게 지켜주고 있네요. 그리고 막 이 꽃들은 우리 마나님이 정했는 거지만 이 마나님이 올여름 내내 정성 들여 갖고 온 이 샤인머스켓 요거도 주렁주렁 열어가지고 이제 막 확실하게 익어갑니다. 요거. 야, 요거 이거만 누가 먹는지 모르겠지만 농사 잘 짓네. 무화과도 엄청 따먹었는데 또 새로 엽니다. 새로 이렇게 막 무화과가 또 주렁주렁 여네요. 무화과가. 아이고, 요 무화과도 요거 이거가 잘하면 따먹겠다 요거. 어제 비 오는데 막 우리 마나님이 또 배추 심으라네. 배추 김장한다고 배추 심으라는데 이러면 배추는 막 옳게 될란가 모르겠다 이거. 배추도 줄줄 쫙 심어놔신 배추를. 그러고 막 제가 여름에 올여름 내내 갖고 온 이 고추, 이 고추는 막 다 땄네. 고추는 거의 다 땄습니다. 이제 태풍 오기 전에 땄다고 다 땄습니다. 따고 그러고 막 이 가지는 쫙 이는데 이 가지는 별로 안 먹는가 보다. 이 가지는 막 그 여기도 따먹도 안 한다 이거. 자, 톡톡이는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재미삼아 농사 짓고 있는 텃밭.